안녕하세요, 키르아TV입니다. 40렙을 찍고 사냥터를 어디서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라그나로크에서 가자니 분쟁지역이라 다른 서버에서 칼질당해서 사냥하기 힘드실 거고요. 그러면은 여기 말고 또 다른 데가 어디 있을까 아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자산은 여기가 제일 좋긴 합니다. 근데 여기는 어쨌든 분쟁지역이다 보니까 그 다음 지역이 좋은 데가 세계세협곡 2층이에요. 여기도 자리가 있는데요. 여기 잘 보시면 지금 제가 하는 데는 45렙 정도의 일반 몹이 나오는 자리예요. 여기는 조금 힘들고 제일 좋은 자리는 여기입니다. 여기에서 이 자리 보이시나요? 이 자리에 삼거리, 여기 한 자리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자리도 좋아요. 9시 끝자락 삼거리, 여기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조금 별로긴 한데 여기 괜찮습니다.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근데 지금 제가, 그럼 저는 왜 여기 사냥하고 있나? 다른 분들이 지금 자살할 데가 없다 보니까 겹쳐요. 근데 여기 린트부름은 아직 사람들이 잘 안 옵니다. 왜냐면 얘네가 좀 아프거든. 그리고 여기는 분포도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잘 뭉치진 않아요. 그래서 여기가 썩 좋은 자리는 아닌데 다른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까 혼자 그냥 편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선택했고요. 내일 아마 패치가 되면은 지금도 좋긴 한데 혼돈의 신전이 아마 경험치가 많이 오른다고 하니까 여기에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풀크방은 사실 지금 너무 아파서 사냥하기 좀 힘들 것 같고요. 미궁은 사실 사냥이 잘 렙업이 잘 안 돼요. 미궁은 렙업이 잘 안 되는데 이거는 좀 사냥 패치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고, 그리고 만약에 세계수 2층도 사냥할 데가 없다 이러시면은 정말 갈 데가 없어요. 이렇게 되면은 세계수 1층까지 내려가셔야 되는데 여기 갈 바에야는 차라리 그냥 미궁 3층이나 그런 데 가는 게 아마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딜 가나 경험치는 다 거의 다 비슷해요. 그래서 안 죽고 오래 사냥하는 게 제일 좋은 꿀팁입니다. 라그는 이제 40렙 찍은 분들이 많고 그냥 다른 서버면은 무조건 다 죽이기 때문에 주무실 때 절대 돌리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면 캐릭 죽어 있을 거예요. 자리를 비워도 캐릭이 죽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안전한 지역으로, 사람이 없는 지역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. 다들 아시겠지만 발할라 전당은, 발키리 전당은 항상 꼭 몰이로 하셔가지고 하루에 1시간씩 기본 주니까 무조건 업을 하세요. 피곤한 거 알겠지만 그래도 하셔야 여러분들 렙업이 뒤치지 않고 남들보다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발키리 시간 다 되신 분들 업이 좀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현재 일반 다음 장소 업이 제일 빠른 곳이 지금 여기 혼돈의 신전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막방에 있거든요. 뭐 아무나 몰이하기는 힘들 것 같고 어느 정도 좀 스펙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쌍전설이면은 충분할 것 같고, 저는 이제 외전설인데 칼드라서 그나마 좀 몰이가 되는 편이고요. 힐러가 있어서, 힐러라서 격수분들이 몰이하시려면은 최소 쌍전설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수력은 한 9만 이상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, 최소한. 경험치는 거의 뭐 발할라 그 주문서 물약 안 먹을 정도의 버금가는 경험치를 주고요. 몰이 범위는 사실 발할라보다는 좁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좁죠. 젠도 빨라요. 그래서 여기 몸빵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 마리당 지금 경험치가 제가 지금 중급 물약 먹고 10만씩 주니까 안 먹었을 때는 8만 6천 줬고요. 그냥 울며 겨자 먹기라도 여기서 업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여기서 이렇게 몰다 보면은 또 템도 나오잖아요. 혼돈의 신전은. 발키리는 진짜 템이 하나도 안 나오거든. 대신 장점은 너무 많은 이 수동 조작으로 인해 피로도가 많이 몰려가지고 게임이 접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피곤하죠?